반갑습니다. 네, 장교수의 뇌교육TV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네, 오늘은 어, 제가 교수로 있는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의 어, 공통교양 필수 비티에스 멤버들도 들어서 또 많이 알려진 교과인데요. 오늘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가 종강이 되어서 또 이 과목을 수강한 수백 명의 학우분들, 네, 이렇게 인사드리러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구 경영으로의 초대는, 네, 이 채널에 또 함께 하시는 분들은 잠깐 소개를 드리면 인간, 지구, 뇌, 네, Human, Earth, Brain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이 지구와 인류 사회가 당면한 글로벌 이슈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견시관이란 말이 있죠. 볼견, 볼시, 볼관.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 네, 견해나 시각이 아니라, 어, 그 현상의 본질을 보려면, 네, 다른 좀 확장된 차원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이제 뇌로 보면 의식의 확장을 위해서는 인사이트, 이 통찰이라는 걸 갖고 보려면 어떤 그 필터를, 색안경을 끼고 보는 것이 아니라, 즉 견해나 어떤 시각을 갖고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본질 자체를 보는, 그러려면 의식이 보다 확장이 되어야겠죠. 그것을 위해서 이 지구 경영으로의 초대 교과는, 어, 수업 들으신 분들은 많이 이제 느끼셨을 것 같은데요. 중간고사 이전까지는 다양한 글로벌 이슈를 탐구를 했습니다. 뭐 건강에 대한 이 흐름들, 글로벌 흐름들, 치료에서 예방 관리로, 또 환경에 대한 문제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또 이 장, 네, 장은 소화기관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 또 이십일 세기 의학 패러다임의 아주 그 주요 이슈 중에 하나죠. 어, 장은 the second brain, 제이의 뇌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또 많은 교육 문제, 미래 교육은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가, 인공지능과 공존 혹은 경쟁할 인류의 첫 세대가 출현했죠. 네, 영국의 옥스포드가 brain rot, 뇌썩음이라는 현상을 다루는 키워드까지 제시한 지금 시점에 과연 교육이라는 것, 인간의 가치를 높이는 과정 혹은 방법이라는 교육은 우리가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 이제 이런 것들을 중간고사 이전까지 다뤘습니다. 기억하십니까? 네, 아마 좀, 어, 시야나 또 이렇게 의식이 보다 좀 넓어지는 시간이라고 보이는데요. 뇌로 보면, 어, 두뇌의 발달을 가로막는 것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고의 영역을 좁히는 겁니다. 네, 나는 어떤 사람이야? 나는 뭐 어떤 거야? 어, 내가 관심 있는 어떤 거야? <clears throat> 그 어떤 것도 이 뇌신경망의 틀을 네, 고착화시키는 것은 당연히 그 사고의 영역을 넓히는 걸 차단함으로 인해서 두뇌 발달을 가로막게 됩니다. 인간의 뇌 활동이란 건 약 천억 개의 신경세포와 그 신경세포 간의 시냅스라는 연결이 만들어내는 하나의 현상입니다. 그것이 말로, 네, 상상으로, 또 움직임으로, 즉 행동으로 나타나면서 현상계에서 우리가 이런저런 변화를 만들어 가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뇌의 변화를 어떻게 만들어내냐인데, 그 뇌의 변화를 만드는 사고의 영역을 좁히거나 멈추어 버리면 당연히 안 좋겠죠. 이 지구경영의 초대 과목을 어, 저는 이제 뇌교육학과의 학과장으로 있는데요. 어, 제가 이 주간 담당 교수로서 하고 있는 그 배경도, 네, 지구경영으로의 초대는 뇌교육의 어떤 핵심 두뇌 원리를 기반으로 어, 체계화된 교과입니다. 네, 그리고 후반부에서는 어떠, 어떠셨습니까? 네, 나의 문제로 귀결하죠. 거창한 이론이나 어, 또 어떤 아주 석학들의 얘기들 너무 좋죠. 네, 아마 그런 것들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아하에 대한 감탄사도 나오고요. 아, 그렇구나. 내가 몰랐던 걸 알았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하지만 그것이 나의 문제로, 나로 연결되어서 나의 일상과 네, 이런 커넥션이 일어나지 않는 한 어, 시간이 지나면 잊혀집니다. 조금 과하게 얘기하면 허상 같은 거죠. 어, 지식이란 건 사람을 바꾸는 건 아닙니다. 네, 결국은 어, 나의 문제로 귀결되어서 내가 반복적으로 또 내가 어떤 몰입할 수 있는 것과 연결될 때만이 실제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후반부에 다뤘던 건 어, 물론 외국분들도 좀 많이 계시는데요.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는 한국이 지금 주목받고 있는 시점이니까 한국의 전통의 그 시간 속에서 이 지구와 인류 사회가 당면한 문제의 해답을 찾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학이 아니라 외래의 종교 사상 철학이 들어오기 이전에 우리 한민족이 본래 갖고 있었던 그 원형의 자산, 그것을 국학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 국학의 차원에서 반갑습니다 이런 인사했죠. 우리가 늘 하는 반갑습니다. 네, 당신은 반과 같은 존재입니다. 반이라는 뜻은 반듯하다, 반들반들하다, 이 신의 신이란 뜻이에요. 당신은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당신은 어떤 고귀한 신의 품성, 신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우리가 이제 요가하는 분들 나마스테 인사하는 것과 맥락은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옛 언어에는 어, hello라는 이 인사와는 좀 다른 성격이 있는 거죠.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이런 단어로부터 우리의 국학을 탐구했던 한 삼 주차의 시간도 있었죠. 네, 어, 그 과정에서 고구려의 뭐 조의선인, 신라의 화랑만 알고 있었다면 고구려의 조의선인이라는 것도 들여다봤고요. 그리고 단군 조선의 우리 한민족의 시작이라고 하는 이 단군 조선의 시간도 조금 들여다봤고, 그리고 그 시점에 우리 천안의 본교 국학원 탐방도 있었습니다. 혹시 이번 학기에 함께하지 못한 분들은 매 학기 그 국학원 본교 탐방이 있으니까요. 꼭 함께 하시기를 드립니다. 어, 주변의 배경이 저 어떠십니까? 네, 초록은 신의 색이다라는 말이 있죠. 어, 눈의 피로감을 실제로 가장 줄이는 우리 그린이라는 초록은 그런 의미도 있고요. 실제 효과도 있고요. 자연과의 연결성, 네, 어, 느끼는 거죠. 네, 어, 주말이 되면 그 산과 들로 바다로 가서 자연을 느끼려고 하지만 중요한 건, 네, 인, 인체가 자연체라는 겁니다. 즉, 자연의 감각을, 연결성을 높이고 회복한다는 의미에 먼저 필요한 것은 내가 내 몸을 통해서 내가 자연체임을 느끼고 그런 감각을 깨우고 훈련하는, 그래서 이제 명상이라는 영역도 네, 지구경영의 초대에 다뤘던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학에 대한 여러 가지 전통 문화를 다뤘고요. 마지막의 흐름에서는 어, 하우에 대한 거였죠. 그래서 어떻게 그런 지구와 인류 사회에 기여할 한국적 가치를 발견하고 실제적인 나의 변화를 일상에서 만들 것이냐. 그 변화의 키워드는 바로 브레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션은 뇌교육에 대한 영역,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가 어, 뇌교육 특성화 대학이자 유일의 뇌교육 학문화 경쟁력을 갖춘 대학인 이유이고요. 어, 생애 주기별 뇌활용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인간을 이해하거나 네, 인간의 어떤 변화를 얘기할 때 뇌를 빼고 얘기하는 시대는 아니죠. 한때 심리학에서 네, 마음 이론을 쫓았던 시대도 있었지만 지금 최신 심리학이 마음 이론만으로 되질 않죠. Somatic, 어, 이렇게 몸에 대한 얘기가 이제 들어오죠. 몸과 마음의 연결, 그리고 플러스 뇌에 대한 것을 다룹니다. 교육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네, 마음과 행동 변화의 열쇠, 브레인. 그래서 마지막의 흐름은 이제 뇌교육에 대한 간단한 소개로 네, 이 가름을 했습니다. 지구경영으로 초대, 네, 전체 한번 간단하게 짚어봤는데요. 한 학기 정말 수업 들으신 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화상을 한 두 번 했는데 또 이 교과가 일 년에 천 명이 넘는 교과다 듣는, 듣다 보니까 제가 이제 많이 만나질 못합니다. 이렇게 또 화상으로 종강 인사도 드리고, 이 장교수의 뇌교육TV 채널을 듣는 분들은 아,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에 이런 공통 교과가 있구나, 비티에스 멤버들도 이 교과를 들었으면, 어, 여러 가지 좀 도움을 받았겠구나, 네, 이런 생각도 아마 드신다면, 어, 굉장히 그 지구에 공헌하는 대학이 되고자 하는, 네, 설립의 목적에 따라서 만들어진 교과입니다. 네, 이제 곧 또 뜨거운 여름이 올 텐데요. 너무 시원하게, 네, 좀 잊지 마시고 적절하게 땀을 흘리면서 하는 것이 자율신경에 좋습니다. 추울 때 조금 춥게 살고 더울 때 조금 덥게 사는 것이 우리의 네, 자율신경을 지키는 법이란 걸 끝으로 말씀드리면서, 네, 정말 한 학기 고생하셨고 또 이걸 첫 학기에 들으신 분들이, 학우분들은 많으실 텐데요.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에 오신 것을 다시 한번 환영드리고, 어, 이후에 혹시 이 뇌에 대한, 뇌교육에 대한 공부에 관심이 있으시면, 어, 뇌교육학과의 융합시대 뇌교육 입문, 그 다음에 뇌교육의 이해, 이 순으로 듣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모두 감사합니다.